정보사령부에서 대북 첩보 공작을 담당하는 블랙 요원 일부가 계엄 당시 임무를 받고 무장 상태로 출동했고 약 삼 주가 지난 지금도 복귀하지 않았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. 국정원 일 차장 출신인 박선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오늘 라디오 방송 등에 출연해 내란이 여전히 진행 중이라며 이 같은 내용을 공개했습니다.
지금 더 중요한 거는 정보사 블랙 요원이 아직도 그 원대 복귀를 다 안 한 분들이 있어요.
예. 지금요?
예.
어.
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계속 그 여전히 내란이 진행 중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
박 의원은 자신이 파악한 정보에 따르면 블랙 요원들이 계엄 당시 받은 임무는 대한민국의 혼란과 관련돼 있다고 본다며 국내와 한미관계 등에 악영향을 줄 수 있는 임무가 있지 않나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. 박 의원은 다른 방송에서도 이들이 단순히 권총만 들고 출동한 게 아닌 무장 상태여서 더 심각한 문제라며 이제는 소속 부대로 복귀하고 무기도 반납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.
이분들이 복귀하셔야 됩니다. 원소속 부대로 돌아가셔야 되고 돌아오지 않았고 무기가 반납되지 않았죠.
그렇게
그 이 무기 중에는 또 단순히 뭐 권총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
아, 그래요?
그래서 어, 간절히 저도 이렇게 공개적으로 호소를 드리는데요. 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최정예 요원들이지 않습니까?
박 의원은 그러면서 직속상관의 임무 종료 지시가 없었다 해도 이제는 자대에 복귀해야 하고 더 이상 무의미한 임무 수행을 해선 안 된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. 앞서 계엄 당시 정보사 요원 일부에겐 출동 전 이 주치 개인 짐을 싸서 오라는 지시가 내려오는 등 장기적인 작전이 준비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습니다.